비록 타이밍이 맞지는 않았지만 B조에 투입되는 새로운 선수들이 누구인지 알게 되어서 어느 정도의 궁금증은 풀렸습니다. 우선 다른 팀들의 신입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도 해야 되겠지만 오늘은 발라에 투입되는 이 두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발라는 발라스러운 선수들이 들어왔다. 여기서 또 발라스럽다라는 워딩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도 있으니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 제가 생각하는 발라스럽다라는 부분은 아기자기하고 귀엽다라는 뜻입니다. 제발 제가 애정을 갖고 재미있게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상한 프레임을 씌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그 발라스러운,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뭐 요런 느낌의 선수들이 들어왔어요. 일단은 이 선수들의 신장을 봐야 돼요. 우선 서기 선수의 키가 155cm예요. 그거보다 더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서 이 골때녀 하면은 최단신의 느낌인 이 서기 선수가 있는 발라드림에 서기 선수보다 더 작은 선수가 들어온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벤입니다. 일단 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어찌 보면은 본인 자체에 대한 인지도보다 이분이 불렀던 노래들에 대한 인지도가 훨씬 더 높아요. 뭐 열애중이나 예전에 또 오해영 여기 OST의 곡들은 들으면 아, 이 노래, 특히 열애중은 웬만한 가수들, 특히 여자 가수들이 한 번쯤은 다 커버로 불렀을 정도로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노래죠. 골때녀 취지에 맞는 그 정도 네임드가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분의 키가 147.5예요. 그렇기 때문에 155cm인 서기보다도 무려 8cm 정도가 더 작은 선수인 거죠. 진짜 147.5가 맞아 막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본인의 첫 번째 앨범 이름이 숫자로 147.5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키를 상징하는 이름으로 첫 번째 앨범을 냈죠. 그 정도로 이 단신 중에서도 최단신입니다. 그래서 이 벤 선수가 필드 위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이 벌써부터 상상이 되는데, 특히나 구척장신과의 경기를 하게 되면
수리공.
그래서 서기 선수와 나란히 플레이하는 이 벤 선수의 모습이 너무 기대되고, 근데 생각보다 벤의 외형적 이미지 때문에 귀엽다, 뭐 동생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나이도 있고 아이의 엄마입니다. 과연 이 벤 선수가 축구에 대한 경험이 어느 정도 있을지 이 부분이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저만의 생각입니다. 뭐냐면 벤 선수는 축구랑 그렇게까지 깊은 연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 개인사의 어떤 흐름 안에서 지금의 이 골때녀 출연이 복귀를 하는 데 있어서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출연하는 부분이 더 커 보이기는 합니다. 축구에 대한 진심과 뭐 사랑, 애정 뭐 이런 것들이 지금부터 뭐 쌓아 올라가면 되는 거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측면으로 바라봤을 때 벤 선수의 지금 현재의 실력, 우리가 상상하는 그 부분은 완전한 삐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당장 이 벤 선수가 필드 위에서 움직이는 걸 상상해 봤을 때 더도덜도 아니고 액셔니스타에 있는 이영하 선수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하나 기대를 해본다라고 한다면 그 단신의 키에서 나오는 순간 스피드, 공을 다루는 이런 기술적인 부분, 뭐 여기에서는 굉장히 미숙할 수밖에 없겠지만 그 스피드가 장착되어 있으면, 그러니까 빠르기만 한다면 이 작은 규모의 풋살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 단신의 선수들이 갖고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길게 빠를 필요가 없어요. 한 10m 정도만 순간 가속을 보여줄 수 있는 스피드가 있다면, 그러니까 좁은 틈을 파고들어서 돌파하는 그 사오리 선수가 뽑아내는 그 순간 스피드, 그런 유형으로 성장을 하면 어떨까, 달리기가 빠른가, 그 데뷔전에서 그런 모습들을 기대하면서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새로운 또 신입 선수가 있죠. 그러니까 신유미 선수가 하차를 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 발라드림의 첫 번째 경기가 진행될 때 신유미 선수의 하차 부분에 대한 언급을 하겠는데, 아, 글쎄요, 신유미 선수 이제는 더 이상 골때녀에서 언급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그 작별 인사 정도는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 고생하셨고 보다 많은 플레이를 보지 못해서 본인도 아쉽겠지만 지켜보는 저희의 마음도 좀 안쓰럽고 아쉬웠습니다. 부디 본업으로 돌아가서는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시고 그곳에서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자고요. 뭐 이런 정이라도 있어야지 우리가. 그렇게 해서 이제 신유미 선수의 그 나간 공백 자리에 이 두 번째 선수가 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 선수는 다름 아닌 정예원 선수죠. 정예원. 저는 이분에 대한 사전 정보가 없었어요. 그래서 처음 보는 분이었고 노래도 다 뭔가 찾아 듣지는 못했는데 뉴페이스의 느낌이에요. 어쨌든 발라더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고 본인의 소개 영상의 짤에 아이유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 언젠가 이 발라드림에 아이유 들어오면은 대박이겠다라고 얘기했던 그 부분의 것을 살짝 맛보는 것 같아서 굉장히 설렜어요. 그래도 응원 정도는 이제 올 수 있을 것 같아. 관중석에 앉아있는 모습 정도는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아니면 정말 빅 이벤트인 큰 경기에서 왜 예전에 조수미님이 나와서 축가 불러주었던 것처럼 아이유님이 등장해서 축하 공연을 해준다 정도는 우리가 한번 기대를 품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리공.
정예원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소개 영상에서 어느 정도 풋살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의 자료 화면을 보내준 거에서 그 미니존에서 볼 다툼을 하는 요 모습, 요 움직임에서 이게 굉장히 찰나지만 뭔가 나쁘지 않은데? 이 정예원 선수의 이 자세와 움직임이 이런 자세예요. 이런 자세, 이렇게 움직이더라고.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들은 보통은 허리를 세우거나 몸을 세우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뻣뻣해. 이러고 있어. 동물들도 그렇잖아요. 사냥할 때 보면은 이렇게 몸의 스탠스를 약간 이렇게 구부려야 된다고. 어떤 스포츠든 간에 약간의 이 구부림 동작이 있어요. 기본 자세 중에서. 이 살쾡이 같은 더 자세하게 길게 봐야 되겠지만 저는 그냥 순간 딱 그 짧은 장면을 보고 그 움직임에서 못하지 않겠는데 필드 위에 그 나머지 한 자리는 정예원 선수가 플레이하지 않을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축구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다라는 이 부분도 굉장히 커요. 본인 이야기로 그러잖아요. 자신은 골때녀 키즈라고.
그러니까 벌써 골때녀가 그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계산을 해보니까 만 4년 정도 되면 중3이었던 친구가 대학생이 될 수 있는 정도의 기간이 지난 거니까 충분히 키즈가 나올 법한 지금 시간이 흐른 거죠. 그런 측면에서 그 애정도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동기부여 측면으로 보면은 이 정예원 선수는 굉장히 열심히 잘할 것 같아요. 막내 라인을 이제 제대로 자신이 역할을 하면서. 아니 잠깐만, 97년생이네. 근데 무슨 키즈야. 지금 서기보다도 5살이나 많아요. <laughs> 그래서 난 당연히 막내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확인 한번 해보려고 쳐봤는데 97년생이네. 아, 서기는 2002년생이에요. 무슨 골때녀 키즈야. 키즈라는 단어는 여기다 잘못 갖다 붙인 것 같은데, 여튼 뭐 골때녀를 보면서 축구에 대한 열정을 키웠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선수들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그 성장의 폭이 일취월장하게 올라갈 겁니다. 투지 높은 플레이를 보여줄 것 같다. 민서랑 굉장히 비슷한 유형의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보고 있으면 민서가 투지가 엄청나잖아요. 만약에 옆에서 그 민서의 투지만큼 같이 파이팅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발라드림의 전투력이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순간 눈빛 딱 돌면서 으악 샤우팅하면서 막 아까 벤 선수에 대해서 하나의 기대를 그 순간 스피드로 본다면 이 정예원 선수한테는 그 투지적인 측면에서의 기대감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실력으로 어느 정도 받쳐주고 성장해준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래서 이 발라의 첫 경기가 너무 기대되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벤 선수의 플레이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뇌피셜이니까 선발로 벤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발라를 맡고 있는 감독의 선택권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지금 감독 얘기가 나와서 말하는 건데 발라의 오범석 감독의 하차설이 있어요. 골때녀의 발표가 있을 때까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꽤 높은 가능성으로 지금 오범석 감독이 발라의 감독이 아닐 수 있다. 그러면은 이 발라의 감독이 또 누가 되느냐가 굉장히 큰 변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오게 된다면 이 발라에 나는 정대세에 다시 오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